어디 가는데?
소리 좀 지르지 마.
오빠가 말 안 해주니까 그렇지.
에휴, 정말 여자만 아니었어도.
오빠도 똑같거든요. 흠.
이쯤 어딘가 같은데.
뭐하러 이런 고생을 해?
너 바보냐? 이거 네 숙제거든?
내 거?
벌써 잊어버렸니? 네 과제라며 이게. 이 바위 앞에서 사진 찍어야 한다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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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어? 저기 있다.
이게 사랑바위야?
그런 거 같은데? 음, 비슷하지 않아? 이거 맞네. 똑같네.
그런데 왜 이름이 사랑바위래? 그냥 돌 같아.
글쎄.
음, 힘들어, 오빠.
그럼 여기서 쉬고 있어. 오빠가 약초를 찾아볼게. 어디 가지 말고 여기에 있어야 해.
응, 알았어. 아, 잠 온다.
내 동생이 많이 피곤했구나. 왜 깼어, 더 자지?
아니야, 푹 잤어. 그런데 오빠, 나 신기한 꿈을 꿨어.
꿈? 무슨 꿈?
꿈에 신령이 나타나서 이 불영사 계곡에 사는 삼지구엽초를 찾고 있는 거야. 사냥들이 다 뜯어먹지 못하게 사람 손이 닿지 않는 높은 절벽에만 살고 있대. 그래서 그걸 찾아오면 큰 상을 준대.
에이, 설마. 진짜 삼지구엽초가 있을까? 그냥 꿈 아닐까?
아니야. 진짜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오빠, 조금만 더 찾아보자.
조심히 따라와. 어? 저기 봐. 저거 삼지구엽초 맞지?
응, 맞는 것 같아. 우와, 정말 있네. 조금만 더 힘내봐. 어? 오빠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응? 조금만 더. 조금만. 조금만 더. 조금만, 조금만. 아! 안 돼! 아! 어, 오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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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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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 잘못이야. 오빠, 조금만 기다려. 내가 따라갈게.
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
그 뒤 계곡에 울리는 누이 동생의 애절한 통곡 소리가 하늘에 닿아 신령님이 오누이를 바위로 변하게 해 평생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줬어요.
그런 전설이 있군요. 슬프다.
사랑하는 오누이가 떨어져 죽을 때 흘린 피가 묻은 소나무는 껍질과 속까지 붉은 울진 소나무가 되었다고 하죠. 자, 웃어봐.
예쁘게 찍어.
김치.
오빠,
왜?
앞으로는 나 말도 잘 들을게.
갑자기 왜 그래?
그냥 그럴 거야. <laughs>
그래, 그래. 얼른 집에 가서 엄마한테 맛있는 거 해달라고 하자.
응, 오빠.